아이고, 열무하고 얼갈이 배추, 열무하고 얼갈이 배추 사러 가니까 아직까지 너무 여리여리해서 절일 것도 없고, 응, 겨울 지난 배추 어떻는가 싶어 가보니까 벌써 이제 꽃이 다 올라왔고 조금 좋고 절일 것도 없이 담아야 되겠네. 담아가 빡짝 된장 끓이가 비벼 먹으면 얼마나 얼마나 맛있는지. 혓바닥에 춤을 출 기다. 이래 해갖고 끝 잘라, 응, 좀 끝은 잘라보고. 얘는 초보자들이 잘못하면 풋내 내는 게 여기단 말이다. 여기지만은 내는 그거 있어도 풋내 안 나게 할 수 있다. 오늘은 아주 왕초보라도 내가 풋내 안 나게 담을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줄라고. 그걸 모른다 사람들이. 내만 알 수 있다. 이렇게 잘 따듬어가야 요걸 뿌리를 싹둑 잘라도 여기는 살려놔야 됩니다. 여기 나중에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그래 요렇게 얼갈이 배추도 여기를 살려놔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가 맛있는 맛이 나거든요. 그래 씻을 때도 지금은 세 번 씻는데 깨끗하지. 한 번도 그거 안 하지. 이렇게 살살 잘 씻어가 살짝 살짝 절여도 되고 안 절여도 되고요. 지금만 너무 연해서 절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싸움도 상대가 돼야 싸우고 뭐 절이는 것도 뭐 어느 정도 돼야 절이지. 이렇게 야들야들한데 소금 쳐가 절이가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소금물로 해갖고 살 푼 살짝만 절일 겁니다. 그래갖고 한 두 번 더 헹궈가 깨끗하지. 그리고 뭐 아주 쉽습니다. 뭐 담는 것도 담는 것도 아주 쉽습니다. 그렇지만 뭐 담아가야 된장도 잘 찢어가 돌랑이 몇 개 올리가 비비 보이소. 혓바닥에 춤을 춥니다. 맛있다고 난리가 납니다. 씹을 것도 없이 막 뚝뚝 넘어갑니다.
저는요, 열무 짜작김치 담을 때 이렇게 다시를 내거든요. 조금 특이한 게 있을 겁니다. 저는 작년 가을에 딴 옥수수 항상 다시 낼 때는 여기다가 이걸 넣거든요. 그리고 다시마, 친구가 주는 다시마 씻어서 이래 됐거든요. 요거는 우리 질부가 죽방멸치 맛있다고 주는 거고요. 원래 오징어였는데 오늘은 오징어가 없어서 오징어 채를 조금 넣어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황태, 황태 껍질. 어우, 황태 껍질이 황태보다 더 좋은 거 있지. 어느 날 다시 하고 저녁에 소쿠리에 다시 다 건져내고 놔놨다 아침에 버리려니까 오, 소쿠리에 붙어갖고 안 떨어지는 거 있지. 그리고 열무에는 여기 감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큰 집에서 주는 마늘, 요거는 작년 가을에 말린 고추 땡초입니다. 네. 요렇게 해가요. 여기다 물 가득 붓고 끓여가 짜작김치 국물도 하고 된장, 짜작 된장 끓이는 국물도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아주 맛있는 거 있지. 너무너무 맛있는 거 있지요. 양파는요, 이는 우리 조카가 농사지가 준 거고, 무는 제주도에서 왔는 거고, 생강, 생강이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완벽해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펄펄 끓여 가지고 물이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갔을 때 불 끄고 만들면 됩니다. 이거, 이거 나중에 다 갈아 넣을 건데, 절여놓은 게 이십 분 다 됐기 때문에 절여놓고 건지러 가야 됩니다. 고추, 고추하고 배 한 개하고 다 갈아 넣어야지. 갈아 넣, 갈아 넣으면 아주 시원하고 아주 깊은 맛이 나고 맛있다. 맛있게.
요렇게, 요렇게 살 품절여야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살 품절여야지. 확 절이면은 아우 짜고 맛없어요. 음식은 짜오면 안 되는 게 있지요. 여름, 여름, 여름 열무는요, 살랑살랑 깐난 애기 만지듯이 살랑살랑 요렇게, 요렇게 두 번만 씻으면 됩니다. 아까 세 번 씻었기 때문에 두 번만 씻으면 됩니다. 가루 반 컵에 생수로 이렇게 잘 풀었습니다. 왜 밀가루 반 컵이냐? 여기 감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감자가 이미 들어갔거든요. 된장 다시는 조금 더 끓일 거고요. 지금 짜장김치에 다시는 지금 드러낼 겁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오래 끓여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끓여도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팔팔 끓는 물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담아야 된장끓이가 비비 놓으면은 너무너무 맛있어서 음, 아, 씹을, 씹을 시간도 없습니다. 뭐. 목에서 넘어가. 너무 맛있어서 목에서 굴뚝굴뚝 넘어가 버립니다. 열무가 연해서 굴뚝굴뚝 삼켜도 됩니다. 칼질이 서툴거든요. 왜? 왼쪽 배인데 어릴 때 왼쪽인데 왼쪽을 못 쓰게 해서 오른쪽 쓰고 남편도 왼쪽으로 밥 먹는다고 뭐라 하고 이래서 손을 쓰다 보니까 오른손도 왼손도 다 서툽니다. 이렇게 해갖고 양파 왜 요것만 쓰느냐 하면은요, 오신채 액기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만든 천지양념, 천가지 능력을 가진 양념 액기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만 넣을 겁니다. 오신채 액기스 때문에 완전히 섭섭해서 조금만 넣어줘. 몇 개만, 한 톨 정도, 아니 한 개 정도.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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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앞부분, 앞부분 갈아놓으면 시원합니다. 세포 땡초를 몇 개 남겨놨다. 나중에 먹어보고. 세포 선생님들은요, 열무에 달린 뿌리를 자르지 말라고 시원한 맛 난다는데 저는 푹 잘라버리고 막 무였습니다. 무, 무가 더 시원하고 좋대. 무를 이렇게 갈아봐. 금방 끓었거든요. 팔팔 끓였는 거거든요. 잘 끓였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수를 이렇게 탑니다. 생수를 이렇게, 이렇게 보고 팔팔 끓는 거 다 끓여갖고 바로 덜어냈거든요. 덜어내갖고 저는 생수를 탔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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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물이 한 사십 도, 사십오 도 정도 됩니다. 이걸 이렇게 음, 좋다. 음, 좋아. 이렇게 따뜻한 물 붓는 사람 처음 봤지? 이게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풋내, 풋내를 잡아주는 비밀이 여기 들었습니다. 이렇게 살살. 음, 좋다. 그리고 이 절여놨는 것도요, 물을 너무 많이 빼면은 소금은, 소금이 삼투압 작용해서 여기 들어간 물이 빠져버리면은 영양분 아까 갈아놨는 거 있지. 이렇게. 저는 안 그럽니다. 왜? 짜장김치이기 때문에. 물김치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 정도 요거. 요거는 매실청입니다. 매실청. 먹어보고 하면 됩니다. 음. 생강액, 생강액도 조금 남기고. 이게 제가 자랑하는 겁니다. 이거 제가 오 센티미터 엑기스 제가, 제가 연구해가 만든 거. <laughs> 자랑스러워요. 이거 이렇게 이랬습니다. 골고루 섞으면 됩니다. 살살 살살. 저는요, 젓갈을 잘 안 씁, 젓갈을 안 씁니다. 이 짜장김치는 된장에 비벼 먹으면 젓갈 안 써야 맛있거든요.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천연의 맛. 그리고 요렇게 지금 조금 바닥바닥하다 싶지만 여기 조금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숨이 죽거든요. 숨이 죽으면 통에 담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담으면요, 풋내도 안 나고 잡내도 안 나고 비린 맛도 전혀 안 나고요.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아, 조금 있으면 한 삼십 분 있으면 물이 짜작할 겁니다. 그러면 짜작김치 이렇게 해갖고 맛있게 드세요. 삼십 분 됐는데 이렇게 쫙 깔아앉았습니다. 아까 다시 내가 풀 끓이는데 소금, 왕소금. 저는 소금을 어떤 걸 쓰느냐 하면은요, 황토 구운 소금 그거 쓰거든요. 그러면 음식 하면은 음식이 아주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씁니다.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맛있는데, 예. 저 입에는 딱 맞는데 저는 좀 싱겁게 먹는 편이라 좀 취향에 따라서 소금 간은 더 하셔도 됩니다. 그냥 드셔도 되고요. 그래가요. 밥도 좋지만 국수도 너무 좋은 거 있지. 국수 좋아하시는 분 국수, 밥, 된장 빡짝하게 끓이가 비비가 잡숴 보이소. 안 돼. 짠, 짠. 저보고 담아둘라 하면 어쩌지. 너무 멀면 못 가는데. 다 됐습니다. 물도 이제는 다 식었습니다. 이래서 이제는 우리 거 통에 좀 담아 놓고 엄마 집에 오빠하고 좀 줄 겁니다. 이거요, 뜨거운 물 부어도 안 무르는 게 절대 안 무릅니다. 이게요, 어떤 원리냐 하면은 우리가 고추나 오이 장아찌 담을 때 그 간장하고 팔팔 끓여 갖고 넣으면 더 아삭아삭 하잖아요. 그 원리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아주 쉬운 게, 짜오면은 여기다가 어, 생수, 생수 좀 넣고 싱거우면은 소금 조금 더 첨가해서 먹으면 됩니다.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다 끝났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아주 아삭아삭합니다. 다 먹을 때까지, 끝날 때까지 아삭아삭 하면서 풋내가 전혀 안 납니다. 절대 안 납니다. 깔끔합니다.